마라탕.
너 뭐 먹었어?
마라탕.
나도
꿔바로 냄새 난다. 2만 원 나왔어. 너 얼마 나왔어?
나 얼마 안 나온 나 많이
지수는 나, 뭐야? 이렇게 적어.
그러니까 나 많이 나왔는데 평소보다.
음료수 시켰어요.
제로. 땅콩을 뺐습니다.
그런 거 16,000원짜리 마라탕.
최애는 뭔가요?
최애는 당빠 당면이죠.
당면?
어, 당빠 당면. 뉴진면.
다 최애야?
어, 뉴진스 좋아하니까. 중당. 저 중당 먹고 죽을 뻔한 적 있는데.
나도 그래서 트라우마 있어.
근데 이제 극복해서 나. 고양이 카페입니다. <laughs> 송이야, 내가 왔어. 귀여워. 있어. 안녕. 저 돌체라떼 따뜻한 거 한지. 네. 어디 앉을래? 여기? 여기. 안녕. 아, 귀여워. 서로 핥아주고 있어.
이거는 C타입이야?
어. C타입. 빵빵 워.
뭐야 이지 위엔. 나 잘하지 않냐 친구?
워 아이 나는
어 맞아 나는.
워가 나는이잖아.
어.
그밖에 몰라. 워 아이니 워 hospital.
나는 병원에 가야 해요. 洗手间在哪里?
다 외울 수 있냐고.
<laughs> 화장실이 어딘가요?
아니 근데 그런 거 외우면 돼.
뭐?
안녕하세요.
어 맞아.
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지?
나 对不起 근데 이거 배웠어.
그 对不起뭐지?
교양 수업에서.
미안합니다.
어. 어 금방 외우네. 对不起. 请带我这里.
칭따이?
이곳으로 가주세요.
왜, 그런 거 1, 5, 1, 2, 3, 4만 알면 되잖아.
너무 비싸요. 어. 太贵了 너무 비싸요.
타이베이 그런 거만
깎아주세요. 可以便宜点吗? <laughs> 깎아주세요.
그런 거만 얘기할 거야? 거의 뒤에 미미마.
<laughs> 닭껍질이랑 김말이 하나랑 키오댕.
튀어댕.
먹고 가는 거예요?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11,900원입니다. 네. 네, 그렇습니다. 여기 수저 챙겨주세요.
감사합니다. 예. 음식 나옴. 아, 튀김 양 개많.
맛있겠지?
맛있게 먹겠습니다.
다 클리어 있어요.
Clear one.
산책 중입니다.
산책 중. 어, 언니 웬일로 꽉 차 있지?
그니까. 아, 나 여기 삼김 있는 거 처음 봐.
야, 왜 이렇게 많아, 삼김?
나 삼김 있는 거 처음 보는데?
야, 진짜.
야, 요즘에 이런 거 나온 거 아세요?
알지. 여러분 이거 아세요?
전 모릅니다. 어, 맛있겠네.
야, 김밥도 개 많아.
딸기 요거트 크림 롤입니다.
개 맛있겠다.
야, 뭔가 많아, 지금. 마시멜로 초코 쿠키입니다.
어,
맛있겠다. 아, 이거 먹어봤니? 이거 맛있대.
뭐 봤어?
어, 맛있다. 너 이거 안 좋았나며? 아, 예.
어, 맞아.
이거 비싸긴 한데 맛있어.
너 흑백요리사 봤어?
아니.
나도. 우리만 봤을 거야, 아마.
그러니까.
<laughs> 다 보더라.
이것도 괜찮긴 하더라. 어, 야, 우육면 대만.
어, 대만. 대만 가자. 저희 대만 가기로 했어, 2월달에.
<laughs> 갑자기.
어, 빨리 약속.
가봅시다. 나도 가고 싶긴 해.
예.
그래, 되면 가자.
고구마 줄까? 집에 많아.
아니, 나 지금 있다고. <laughs> 아, 지금 썩었다고.
개 많아. <laughs> 뿔이 난다. 어, 이게 뭐야?
계란입니다.
어? 진짜?
노른자를 쏙 뺀 흰자.
우와. 개 신기하다.
이거 일본에 파는 거 아니야?
어.
아, 막.
홋카이도. 이게 후쿠오카? 맞지?
한지수 만남. 아, 파일 날라갔어. <laughs> 아, 진짜 어떡해.
다시 하는 거지 뭐.
어떡해. 럭키 비키지 뭐.
맞아. 더 잘할 수 있어.
편집 실력도 늘고 고난과 역경을 헤치고 나는 성장하는 거야.
뭐 먹을래? 돈까스 먹을래? 지지고 먹을래?
아, 지지고 열었어?
그렇지.
돈까스 어디 거?
햄햄.
햄햄? 아, 가보자. 밥 먹으러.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은데.
맞아. 시내 경영까지 있잖아.
응, 맞아. 와, 개맛있다.
맞지?
응. 여러분, 카페 왔어요. 너무 추워서 카페에 들어왔어요. 이렇게 시켰습니다.
이거 살짝 고스트?
아트가 좀 토끼
고스트 아니야?
고스트 귀신?
어.
네, 귀신 아트고요. 쿠키. 아, 이날씨 안 먹어요. 지수 얼죽아.
얼죽아. 아니 근데 여기 다 사잖아.
아, 맞아. 카페 이쁘죠?
너 안 보인다고.
치킨오 프라다 시켰어요.
비싼 거 시켰습니다.
총 32,000원 나왔어.
오, 그래?
바닥에서 먹을 거예요. 저희 집에 식탁이 없거든요.
맛있겠죠.
컵. 컵. 응.
완전 해가족. 이 감자탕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.
먹방 시작.